여기에 고여있는 물이 있습니다. 우리들은 신경조차 쓰지 않는 물이지만 누군가는 식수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물은 많은 세균으로 오염되어 있어서 오지마을 사람들이 심각한 수인성 질병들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쉐어라이트가 해답을 내놓았습니다. 바로 강한 살균력을 지닌 UVC LED 빛을 이용하여 세균을 박멸하는 방법입니다. 물뿐만 아니라 개인 위생품들도 함께 살균할 수 있는 퓨리라이트는 전기가 없어도 어떤 장소에서도 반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하며 장티푸스, 콜레라와 같은 수인성 질병으로부터 오지마을 주민들의 건강을 지켜주고 있습니다. 퓨리라이트. 밝히는 빛을 넘어 생명을 살리는 빛입니다.
Save life with light. Share light.